봄이 벌써 지나간 것 같죠? 안녕하세요. newsntalk 컬처리포트 박지은입니다. 문화가 있는 한 주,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뮤지컬 명성황후가 대전 예술의 전당에서 공연됩니다. 천삼백 회 이상의 공연, 백팔십만 명이 넘는 관객과 함께 해온 이 작품은 한국 창작 뮤지컬의 자부심이죠. 격동의 조선에서 명성황후의 삶과 정치적 긴장, 그리고 역사적 비극을 잘 그려내고 있는데요. 섬세한 연출과 웅장한 무대로 관객들을 감동시킵니다. 최고의 제작진과 배우들로 빚어낸 이번 공연. 대한민국 뮤지컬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는 순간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디즈니의 감동이 클래식 무대 위로 펼쳐집니다. 평점 구 점 오 점, 스테디셀러 콘서트 디즈니 인 콘서트가 더욱 업그레이드된 모습으로 돌아왔는데요. 라이온킹, 알라딘, 겨울왕국은 물론 최근 신드롬을 일으킨 모아나투의 대표곡까지 국내 최정상 뮤지컬 배우들과 디토 오케스트라가 만들어내는 이번 무대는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진정한 라이브 디즈니의 세계입니다. 스크린과 라이브, 그 경계를 허문 새로운 디즈니의 마법을 느껴보세요. 이번엔 영화 속 감동적인 음악들을 클래식으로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대전시립교향악단의 네 번째 디스커버리 시리즈 시네마 클래식인데요. 피아니스트이자 지휘자인 김재원이 이끄는 무대로 관객들에게 섬세하고 풍부한 선율을 선사합니다. 히사이시조의 영화음악을 비롯해 다양한 영화 오에스티가 오케스트라를 통해 새롭게 재해석되는데요. 음악을 통해 스크린 너머의 감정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주는 특별한 공연이 될 것 같네요. 상상력 가득한 가족 뮤지컬 바다 백 층짜리 집 공연 소식입니다. 삼백오십만 부 이상 판매된 베스트셀러 도서가 뮤지컬로 펼쳐지는데요. 이번 공연은 단순히 무대를 보는 것을 넘어 관객이 공연에 직접 참여하며 즐길 수 있는 가족 뮤지컬입니다. 아이들이 직접 그린 바다 그림이 무대 영상의 한 장면으로 등장해 가족 모두에게 특별한 추억이 될 것 같은데요. 쓰리디 영상 기술을 활용해 바닷속을 실제처럼 표현한 무대, 그리고 아이들의 눈높이에 맞춘 감미로운 음악까지 어린이부터 부모님까지 함께 빠져들 수 있는 색다른 경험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뮤지컬 그해 여름 공연 소식입니다. 이병헌 수애 주연의 영화 그해 여름이 뮤지컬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대학로 초연 이후 따뜻한 반응을 얻으며 이번엔 세종예술의 전당 무대에 오르는데요. 시대를 관통하는 아련한 감성과 첫사랑의 기억. 담백하지만 묵직하게 다가오는 스토리가 마음속 깊이 스며들 것 같네요. 바쁜 일상 속 잠시 멈춰설 수 있는 시간을 선물하면 어떨까요? 이번 주 문화 소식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기쁨이 되었으면 합니다. 저는 다음 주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